문 닫을까요?
음, 뭐 닫아도 되고 안 닫아도 되고 뭐 신경 안 써도 돼. 추우면 닫고 안, 안 추우면 막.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 예, 나이가 얼마예요?
아, 나이도 모르겠는데 육, 어, 무신생.
무슨 나이 모르면서 생은 안 했기는 다행이다.
아, 나이도 모르고 삽니다.
생일 음력 언제예요?
어, 윤달 칠월 십오일.
음, 칠월 백중날이네.
십오일. 네.
음, 성함이
김윤자요.
김,
윤자.
음, 예, 일단 제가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궁금한 거는 말씀하시고, 예?
네. 네.
음, 그래, 윤자 씨는 원래 칠월 백중날 윤달이 났으니까 사주가 남자 사주가 조금 들어있는 사주예요. 예?
네, 네.
그래서 가장 아닌 가장 역할도 해야 되고 해주고도 구설수 원망을 좀 들어야 되고 가슴에는 화가 차가 있고 아랫배 쪽을 좀 찹니다. 작년에 이십 년도 윤달 윤 사월이 있어 갖고 작년에는 좀 많이 힘들었네요. 예?
많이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예?
네.
올 이제 음력 삼월, 예?
네. 네.
삼월부터 조금 하는 일에 변화도 들어오면서, 예?
네. 네.
원래 본인은 여자이면서도 용신이 나무가 있어가 나무라서 흙하고 물하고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네.
그쪽으로 변화가 들어오는데 마음이 참 조급하다 보니 일이 자꾸 순리적으로 안 풀리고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본인은 칠성줄이 좀 세다 보니 이월 재석달에는 뭐든지 하면은 구설수나 모든 것이 많이 따르고 일이 원만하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그래요. 예?
네. 네.
지금 그 계시는 터 있잖아요.
예.
자택.
예.
자택도 조금 이래 말이 많고 탈이 많고 구설수도 있고 관재 구설수도 있고 또 조금 풀릴락 했다가 또 닦였다가 풀릴락 했다가 닦였다가 하는 그런 터로 조금 힘든, 힘든 터에 윤자씨가 살고 있거든요.
네.
이 터가 원래는 약간 경사 졌는 터를, 예?
네.
어, 개간해 갖고 이 터를 만들다 보니까 동토도 조금 울었어요.
음, 네.
예? 동토가 조금 울었고, 그래서 여기는 왠지 마음이 조금 불안정하면서 또 하루가 좋으면은 좋아서 불안하고, 나, 예?
음,
혹시나 또 나쁜 일이 들어올까 싶은 그런 터가 조금 안치가 있거든요.
음, 네.
요 터는 대문 앞에도, 대문 앞에도 이런 물을 조금 덜어놔야 되는데 역시 여기도 대문 앞에 좀 쉽게 나간 쪽으로 좀 깎여가 있는 터로, 터가 돼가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요 터도 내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에요.
대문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싹 쉽게 내려가니까 그래서 거기서 고기를 조금 막아 놓으면 어, 금, 지금 와가면 윤자씨가 금전이 한 달이 좋으면 두 달이 힘들고 일 년이 좋으면 이 년이 힘들고 이렇고 금전이 들어오면 나가기가 바쁘게 주주주 새나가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예전에 풍수지리에 보면은 집안, 이 집 안에 대문에서 물이 실려 나가면 그러면은 재물이 실려 나간다 그래요.
네. 네.
그러면 그 안에서 자체에서 물을 돌아가고 하수구를 해가 물을 나가도록 돌려야 되는데 음. 앞에 보니까 석깎이가 있으니까 대문 물이 막 그냥 막 실려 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막아야 될 것 같고, 응?
네.
그거만 좀 막아놔도 올 사월달, 오월달 되면 좀 바쁜 기운이 들어올 것 같은데, 원래는 윤자씨가 저, 어, 종전에 하던 일, 에?
네.
종전에 지금 변화되는 일 말고 종전에 하던 일에서 원래는 조금 홍보나 광고나 이런 걸 제대로 하시면은 거기서 돈을 조금 많이 좀 만질 수 있는 운도 있었는데 여기서 빠져나가는 운이 있어가 그래 그랬거든요.
네.
어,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래 뭐가 그래 궁금해요?
어, 그러니까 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터가 그 뭐 정말 하루 벌어가 하루 먹고 사는 그 이 집에 이사 와서 이 집에 와서 제가 그 이제 이 터를 사서 그 이렇게 단계 단계 돼 있는 터를 이렇게 평지 작업을 좀 했거든요.
어, 어, 음, 어, 음, 깎아죠. 음, 그러니까 그래. 원래 경사가 졌는 거를 단계 단계 끊어놨는 걸 평지로 해버리니까 음.
음,
앞으로 물이 쏠리니까 그래 그래요. 그런 데는 그래서 이제 자택은, 예?
예.
자택은 동토가 정말 중요해요. 예?
음, 네.
그 동토가 울었다 이래 보면 돼요. 예?
음, 네.
요거는 한번 가서, 예? 또 이래 하고 나면 많이 편해지고, 그 요런 자리는 잠을 자도, 예?
음,
또 잔둥만둥하고 어떨 때는 푹 잠이 들어가면 뭐 일어나기 싫을 정도로 게을러졌다가 그때 이제 좀 하거든요.
네.
잠을 자기도 좀 그렇거든요. 동토가 울마.
잠을 자면은요, 아침에 뭐, 또 마, 잠이 깊이 들어보면 아침에 못 일어나고, 안 그러면 좀 이제 뭐 조금 자고,
예. 그렇죠. 잠을 못 자고. 음. 음. 아니, 그래, 그래 된다고. 얘네 동토가 울으면요.
네.
그래서 동토가 울면은 주특기가 뭐가 하면은 잠을 완전 재갖고 푹 재갖고 게으르게 만들든지, 아니면 잠을 뒤척뒤척 뒤척 하도록 해갖고 사람 건강을 해치는 게 또 동토예요. 음. 거기서 금전이 치고 나가는 것도 동토예요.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 내가 동토의 문제는 내가 한번 조만간 요 틀을 저 주소 적어 놨으니까 조만간 가서 동토는 탈이 없도록 해줄 테니까.
네.
응?
네.
그리고 지금 저 윤자씨가 새롭게 또 시작해야 될 게 있어요.
남자가 하는 일을 새롭게 시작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예?
새롭게요.
어.
농사를 지어볼까 싶은데요.
그렇죠. 농사 짓는 게 남자가 하는 일이잖아.
네, 네.
예? 여자가 새롭게 시작해야 될 일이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이것 또한 이월 재석달에 땅에 손을 대려고 하니 말이 많고 탈이 많고 안 되는 거예요.
이월 제석달이에요. 그 이제 이 포도를 사월 초까지는 그 다 심어야 되니까 마음이 급하잖아요.
어. 응. 심어야 되지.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터를 만들다 보니까요.
응.
나무를 심겨서 틀을 만들다 보니까 다른 데 같으면 이제 포크레인 장비가 한 번 오면 되는데 두 번, 세 번, 네 번 와가지고요.
응. 응. 응.
원위치보다 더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 그게 그래. 이월, 본인은 이월 재석달 조심해야 될 달에 동토에 땅에 손을 대니까 그래 이게 하나도 안 맞다는 거야.
음.
근데 그게 딱 음력 삼월 바뀌면서 이월 스무 하루 딱 바뀌고 하면은 한 번에 끝날 걸. 본인이 마음이 급해서 자꾸 하다 보니까 돈만 나가고 짜증만 부리고 대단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자금이 넉넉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하고 또 조금 하고 해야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응, 응, 응,
이제 한꺼번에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하면서 이제 유월 달부터 남들 이제 할 때 차근차근 시작해보자 하고 시작했는데 오히려 완전 그래서 지금 아예 아예 그냥 이제 스톱한 상태예요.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래. 응, 응, 응,
스톱한 상태고 주문한 묘목은 사기 나서 <laughs> 지금.
응, 응. 그래도 이제 이제는 다시 시작해도 되니까. 응?
근데 그 이 농, 이 농사도요, 요즘 시골의 농사도 이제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이제 정말 농사도 돈이 있어야 농사를 짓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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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포도 그 시설을 좀 하려니까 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응,
그래서 아예 지금 꼼짝 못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응. 그러긴 해. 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원래 이월 달에는 뭘 시작하지 말고 앞으로는, 에?
음,
아무리 급해도 삼월 달에 음. 시작을 해야 뭐든지 정상적으로 되는 사람이에요. 음. 사람을 조물주가 사람을 만들 때 사물이 이치에 맞춰놨는데 음. 그게 사물이 이치에 맞게 따라와야 되는데 음. 내 마음이 급하다고 내가 막 땡겨가면 오히려 화가 온다. 안 하기보다 뭐하다 하는 게 우리 윤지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요분이 이 기회를 잘 알았고, 어? 그러고 지금 칠월달 되면은, 예?
네,
칠월달 되면 그나마 지금 하는 일에서, 예?
네,
금전운은 조금 완화될 거예요. 좋아질 거예요. 예?
음,
좋아질 거니까 내가 일단은 뭐 한번 그 이 부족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등등 준비해서 이 터에 가서 사는 집터 그거부터 일단 눌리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래가 하면은 아마 조금 많이 좋아질 겁니다. 에? 그리고 어, 윤자 씨는 옷도 좀 밝게 입고, 음.
아, 진짜.
응? 밝은 색 입고 반신욕도 좀 많이 하고, 에?
그니까 그 지난번 이거 인생역쩐 촬영하고 때는요.
응, 응, 응,
이제 급하던 마음도 놔버리고요.
응.
그냥 이 모르겠다. 그냥 일단, 일단은 이월달 지날 때까지 가만히 막 아무리 답답해도 가만히 있자고.
그래, 응, 응. 그게 좋습니다. 응?
주변에서는 뭐 이제 나무에 삭이 나는데 저러고 있다고 주변에서 욕도 하거든요.
응, 응, 응.
그렇기나 말기나 와 일단, 예, 일단은 모르겠다.
요거는, 그는 느끼나 말기나 일단 내한테 맡겨 가야 되니까. 응.
되는 대로 되겠지 하고.
예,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시고, 어, 우리 저 선녀하고 이야기해서 일정 잡아서, 예? 저, 이틀 내가 한번 갈게요.
선생님 그리고 음, 관재가 하도 많아서요.
또 말씀하세요. 어, 관재가, 이런 터는 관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생님 진짜 등기부 등본, 저희 집 등기부 등본 때문에 책 한 권입니다.
음, 아니, 그래. 이런 터는, 에? 묶였다 풀렸다, 묶였다 풀렸다 계속 해요.
그, 그 이번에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말도 많고 차도 많고 하는 터라고. 응,
그 이제 코로나 때문에 또 저기 소송이 하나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계속 delay 되고 delay 되고 해가지고 이제 음력 이월 이십사일 날 그 참 양력, 양력 이월 이십사일 날요.
응, 응. 응, 이월 이십사 응, 응,
이제 승소 판결을 받았거든요.
응,
이제 저, 저는 피고고 원고 기각 저기를 받았는데 그래 이제 그거 받고 나서도 한 달이 지나야 확정이 돼야 또 뭐 재산에 압류돼 있는 그런 거 풀 수 있고 뭐 이렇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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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한 달 정도 됐다 싶어가지고 그걸 하러 갔더니 기각 받, 받았는데 원고가 다시 또 항소를 또 해놨어요.
응, 응. 그건 관계없어요. 그거는, 그거는 신경 안 해도 돼요.
시간, <laughs> 시간이, 선생님, 그, 저기, 시간이 자꾸 가고, 이제,
응, 시간이 자꾸 가는데, 일단은, 일, 음,
지금 압류라는 게 등기부에 들어와 있으면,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 금융에 조금 쓰고 있는 사람들은 불리한 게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해결이 될, 정리가 좀 될, 된다 생각했는데 또 항소를 해버려가지고.
어. 그래, 그런데 그래, 공교롭게 그게 또, 에? 이월 달에 걸리다 보니까, 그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그런 거, 앞으로 그런 거 없도록 깨끗하게 그냥 노력하면 노력하는 만큼 잘 살 수 있도록 일단 터하고 가서 본인하고 맞춰놓고, 동토도 좀 눌려놓고, 알아서, 알아서 그래 해줄 테니까 조금, 한번, 조금만 기다려봐요.
정말 선생님 저희 집에 터 좀 봐주십사 하고 정말 이거 그 그,
알겠습니다. 음, 그렇게는 내가 어떻게 알아요? 단계 단계 있는 걸 깎았다 하는 걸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래, 그런 걸 단계 단계 있는 걸 깎든지 경사졌는 걸 깎아가 집을 지으면 음. 동토는 물어요. 예?
옛날 논 이렇게 단계 단계 있는 논을 처음에는 그 이게 또 공교롭게도 뭐 그럴라 그런 게 요, 요게 그냥 지어라고 했는데 공사하러 오신 분들이 또 그렇게 또 들어 깎아서 또.
그렇죠? 어. 음. 아니 그러니까 내하고 안, 아, 운이 안 맞으려고 하다 보니 그러는 거예요. 음. 어차피 그래 했는 거 지금 어쩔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그 터에 자택에 가서, 예?
그렇죠.
앞으로는 관제 없이 편하게 갈 수 있도록 이 터는 동토는 제가 눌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죠?
네.
음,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뭐 날짜는 모르겠고 일단은 저 선녀하고 일정 맞춰서 최대한 빨리 가드릴게요.
네. 네.
예? 그래야 관제도 빨리 풀리고 할 거니까.
네. 관제도 빨리 풀리고요. 이거 농사도 이제
음. 농사도 그래 빨리 지도를 해드릴게요.
<laughs> 농사 지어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어요.
채, 어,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와 그럼 여도 또 우리도 이제 뭐 좌루도 있고 뭐 사물 장비도 있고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빨리 마무리 되는 대로 최대한 빨리 갈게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뭐,
예?
네, 감사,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 합니다.
네.
예. 힘내세요. 내가 야도 좋, 좋게 잘해줄게. 알겠죠?
진짜 선생님 십 년 동안,
와.
아, 진짜.
아니 십 년 동안에 그럼 일찍 오지 그러면.
아, 선생님. <laughs> 선생님 어디 계신 줄 알았어요.
<laughs> 일찍 오지 그래요. 아, 알았어요. 가가 내가 요 동토 놀리고 나면 아무 일 없이 잘 될 겁니다.
선생님.